오늘 묵상할 말씀은 야고보서 사 장 십일 절에서 십칠 절 말씀으로 알고도 행하지 않는 죄에 대해서 묵상하겠습니다. 서로 비방하지 말라 첫 번째 단락입니다. 형제들아 서로 비방하지 말라. 형제를 비방하는 자나 형제를 판단하는 자는 곧 율법을 비방하고 율법을 판단하는 것이라. 네가 만일 율법을 판단하면 율법의 준행자가 아니요 재판관이로다. 입법자와 재판관은 오직 한 분이시니 능히 구원하기도 하시며 멸하기도 하시느니라. 너는 누구이기에 이웃을 판단하느냐. 야고보 사도는 하나님보다 세상에 더 마음을 갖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에게 간음하는 여자들이라고 불렀잖아요. 그러나 그들은 교회 안에 들어선 성도들이잖아요. 야고보는 그들이 하나님과 원수가 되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이기에 오늘 본문에서는 형제들아 라고 호칭합니다. 어제 말씀에서는 그들에게 하나님과 원수 되지 않도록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 죄인의 손을 씻고 마음을 순결하게 할 것을 권하였습니다. 그렇게 자신을 하나님 앞에서 낮춘 자들은 당연히 주 안에서 형제가 되며 그리스도 예수의 보혈로 영적으로 연합되어 한 가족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아직 더 권면해야 되는 것이 있는데 그것은 하나님과의 관계는 회복시키기 위하여 노력했을지라도 이웃과의 관계에는 여전히 막힌 담이 있는 것입니다. 이들이 서로 맞지 않다고 비방하며 분열되는 것은 야고보는 율법을 비방하고 판단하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죄를 깨닫게 하는 것은 율법이잖아요. 율법은 선한 것입니다. 그러나 그 율법을 온전히 지킬 자는 예수님 한 분뿐입니다. 하나님은 율법을 통하여 우리의 죄를 깨닫기 원합니다. 자신의 행동을 비추어 볼 율법이 없다면은 죄를 죄인 줄도 모르니 회개할 수도 없지 않겠습니까? 자신의 죄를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 깨달아야 하듯이 율법에 비추어 자신이 죄인임을 깨닫고 회개하여야 하는데 도리어 다른 형제의 죄를 율법에 비추어 판단하기만 한다면은 그는 자신도 역시 지켜야 할 율법을 지키지 못하는 것이며 오히려 스스로 재판관이 되어 형제를 판단하고 있는 것입니다. 야고보 사도는 교회 공동체 안에서 그리스도의 지체된 형제들이 서로 비방하거나 판단하는 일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는 하나님의 최고의 법을 무시하고 지키지 않는 것으로 그리스도인으로 마땅히 지켜야 할 율법의 준행자가 되지 못한다는 것이에요.
오히려 재판관의 자리에 있는 것이라고 엄격하게 꾸짖습니다. 죄에 대한 심판권은 오직 한 분, 율법을 제정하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재판관이 되어 구원하기도 하시며 멸하실 수도 있는 분입니다. 하나님만이 사람들을 판단하실 수 있기에 사람은 어느 누구라도 재판장이신 하나님만이 할 수 있는 판단을 할 수 없습니다. 그것은 또 다른 죄를 짓는 것과 같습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내게 불이익을 주거나 상처를 준 사람을 내가 직접 판단하여 미워하기보다 하나님께 그 사람을 올려드리며 기도한 적이 있나요? 내 기준과 잣대로 비방하고 판단하는 대상은 누구입니까? 두 번째 단락입니다. 허탄한 인생이 되지 않도록 십삼 절 읽겠습니다. 들으라, 너희 중에 말하기를 오늘이나 내일이나 우리가 어떤 도시에 가서 거기서 일 년을 머물며 장사하여 이익을 보리라 하는 자들아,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너희가 도리어 말하기를 주의 뜻이면 우리가 살기도 하고 이것이나 저것을 하리라 할 것이거늘 이제도 너희가 허탄한 자랑을 하니 그러한 자랑은 다 악한 것이라. 그러므로 사람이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하지 아니하면 죄니라. 야고보 사도가 그리스도인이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면면히 말하여도 여전히 육적인 세상의 미련을 버리지 못하며 영적 생활과 그에 대한 가르침에는 귀가 닫혀 있고 오직 눈에 보이는 육의 것을 위한 삶을 위하여 계획하고 살아가는 자들이 초대교회 때나 지금이나 여전히 존재한다는 것을 야고보 사도의 말씀을 통해서도 알 수 있고 우리 삶을 봐도 알 수 있죠. 사실 과학으로 인하여 문명이 발달한 현대사회에서 영적인 삶을 추구하는 사람은 거의 사라지고 육의 생활만을 위하며 살아가는 자들이 훨씬 더 많은 것 같습니다. 그들은 이 세상에서의 삶이 마치 영원할 것처럼 좀 더 윤택한 삶을 살기 위하여 또는 노후를 위해서나 부유한 삶을 살기 위하여 살아계신 하나님의 존재는 까마득하게 잊어버리거나 무시한 채 눈앞의 이익만을 찾기에 급급합니다. 그들을 향해 야고보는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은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와 같다는 것을 모르느냐 하면서 인생이 얼마나 짧은지에 대해서 경고합니다. 초대교회 사람들은 솔로몬이 기록한 잠언 말씀을 열심히 공부한 자들이기 때문에 이러한 인생이 얼마나 허탄한 것인 것을 압니다. 잠언 이십칠 장 일 절 말씀입니다. 너는 내일 일을 자랑하지 말라. 하루 동안에 무슨 일이 일어날는지 네가 알 수 없음이니라.
그러므로 야고보 사도가 이러한 말을 할 때 그들은 들을 게 있는 들을 게 있는 자들이 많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날 교회를 다녀도 하나님과 전혀 상관없는 삶을 살아가고 교회는 마치 하나의 교조의 장소로 생각하는 사람들은 성경도 바르게 알지 못할 뿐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귀가 없으니까 인생이 얼마나 더덥고 빨리 지나가는 안개와 같다는 말씀을 머리로만 해석할 뿐 자신의 삶도 그러할 것이라고 믿지 않습니다. 아니, 믿으려 하지도 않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야고보 사도의 짧고 허탄한 인생에 대한 교훈을 바로 이해한 그리스도인이라면은 주의 뜻이라면 이러한 일이나 저런 일, 즉 하나님의 뜻을 따라 이것저것 하여야 할 것인데 온전한 믿음 생활을 하지 않는 그들은 오히려 육신의 것, 자신들이 취할 이익만을 자랑한 뿐입니다. 열심히 노력해서 차지하게 된 성공의 자리 또는 많은 재산, 권력, 명예 등등 이런 허탄한 것들을 그것들을 자랑으로 삼으니까 그게 다 마지막 날에 없어질 것이잖아요. 세상에서 얻게 된 재물과 권력, 명예로 인하여 인간은 오히려 점점 교만해지기 마련입니다. 그러한 것들이 결코 온전한 삶, 복된 삶, 거룩한 삶을 살아가게 만들지 못합니다. 많은 것을 가지고도 마음이 공허한 삶을 살아가기 일쑤입니다. 이러한 야고보의 가르침은 곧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러한 것을 머리로는 다 안다 하면서 알고도 바로 살아가지 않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는 죄입니다. 야고보 사도는 이처럼 주의 말씀에 대하여 음, 배워서 머리로 알면서도 행하지 않는 죄를 짓지 않기를 권합니다. 알면서도 행하지 않는 것이 죽은 믿음이기 때문에 그러한 믿음은 하나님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거역하는 죄이므로 절대로 구원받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세상적인 나의 유익을 위하여 하나님의 말씀과 그분의 뜻을 알면서도 거역하고 따르지 않는 나의 죄는 무엇인가요? 교만한 마음에 내가 습관적으로 하는 자랑은 무엇입니까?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께서는 마지막 날에 사람인 우리들은 흙으로 돌아가라고 말씀하시면서 이 세상이 천년이 지나간 어제와 같고 밤의 한순간 같이 이내 지나간다고 하셨습니다. 또 세상의 시간은 화살처럼 신속히 날아가고 잠깐 자는 것 같으며 아침에 피었다가 저녁이면 시들어 마르는 풀과 같다고 하였으나 우매한 우리는 이 세상에서 천년 만년 살 것처럼 세상의 유익을 구하기에 마음을 다하고 힘을 다하는 어리석은 삶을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는 이 세상의 삶을 통해 영원한 삶, 영생을 위하여 준비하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노년의 삶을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를 계획하고 준비하면서 육신이 땅에 묻힌 뒤에 가야 할 세상은 조, 존재하지 않는 것이라고 치부하고 어리석고 미련한 삶을 살아가는 그러한 사람이 되고 싶지 않습니다. 주의 말씀을 잘 들을 수 있도록 영적 귀가 활짝 열려지게 하시고 알고도 행하지 않는 죄를 짓는 자가 되지 않도록 날마다 주의 말씀을 분명하게 확실하게 바르게 알고 그 말씀 따라 살아가게 인도하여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